안녕하세요. 급비디입니다. 오늘 또 좋은, 괜찮은 FC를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SpeedyBee고요. SpeedyBee F405, AIO Flight Controller. 뭐 연속적으로 AIO를 리뷰를 해드립니다. 요새 좀 스택이 낮아지는 보드들이 많다 보니까 좀 고성능 AIO들이, 그러니까 All in one 보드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PDB를 굳이 쓰지 않고서도 전류나 뭐 이런 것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이런 AIO가 많이 나옵니다. SpeedyBee는 여러분들 그 전에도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bluetooth 모듈, 그러니까 여기다 USB를 연결해서 하거나 혹은 또 여기다 이제 그 TX, RX 포트 연결해서 bluetooth 모듈을 사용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블루투스를 여기다 연결을 해가지고 스마트폰으로 USB를 꼽지 않고 Speedybee 앱을 실행해 갖고 여기 이제 그 핸드폰 저기 Betaflight의 설정을 다 바꿀 수 있는, 그런 보드를 만들던 회사입니다. 근데 그 SpeedyBee가 이번에 이제 이 F405 AIO Flight Controller를 내놨는데 여기에는 bluetooth 칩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bluetooth 칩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안드로이드 계열은 Speedybee 앱을 USB 선을 직접 연결해 가지고 여기 USB 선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애플 아이폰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 블루투스가 내장이 되어 있으면 본인이 사용하시는 분이 아이폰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직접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셔가지고 앱을 실행을 해서 설정들을 바꿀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Speedybee 앱이 많이 업데이트가 돼서 지금은 Betaflight, Butterflight 모두 지원하고요. Betaflight 3.5까지, 3.5 이상도 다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하게 저도 필드에서 실제로 세팅 값을 바꿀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OTG하고 이 케이블을 항상 들고 다니는데, 혹은 기존의 그 bluetooth 모듈을 이용하셔가지고 여기 연결해서 배터리를 통해서 연결하는 타입이 하나가 있고, 그냥 여기다가 직대하는 타입이 있고 그랬는데 이제 아예 All in one 타입으로 나왔어요. 자, 이거 대략적으로 보드 스펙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AIO고요. 3에서 6셀까지 지원하는 포트가 3에서 6셀까지 입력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UART 포트가 총 4개가 있는데 RX4가 없어요. 자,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는데, 아니, RX 5번이 없습니다. RXTX 5번이 없습니다. 5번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RXTX 5번이 없고, 그냥 그렇게 포트 4개를 지원을 하고 있고, 최대 전류 200A까지 스케일 값 302로 설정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케일 값, 그 onboard A, 그 설정에 가면은 파워 설정하는 부분에서 전류 센서를 측정을 하는 값을 스케일 값을 302로 놓으면은 정확하게 측정이 된다고 하고요. 최대 200A까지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외장 GPS 지원하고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한 8g 정도, 8.8g 정도 되는 무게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스펙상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보드 레이아웃은 굉장히 깔끔하고 표준 딱에 맞게, 예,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홀이 그 방진용 타입은 아니고요. 방진 타입은 아니고 그냥 딱 표준 M3 홀로, M3 볼트 홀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조금만 더 확대할까요? 조금만 더 확대를 할게요. 잘 보이시게. 네. 제가 손 위치 좀 옮겨야 되니까. 그래서 표준 M3 홀로 되어 있습니다. 표준 M3 홀로 딱 되어 있어서 여기 살짝 금색이 보이는데, 예, 이렇게 볼트를 딱 마운트 할 수 있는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관통 그 볼트 길게 쓰시거나 뭐 어떻게 쓰셔도 플라스틱 마운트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고요. 전류 센서가 여기 보이고, 이게 이건 나중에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네요. 예, 스케일 값에 대해서는. 자, 보입니다. F4, F405 칩셋이 들어가 있고, 칩셋은 ARM 칩셋이 들어가 있네요. 아트멜, 보통 아트렐 칩셋이 있고 ARM 칩셋이 있는데, 예, STI ARM 칩셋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특별히, 예, 보이는 건 뭐 레이아웃상에 보이는 건 없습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요. 4번, 3번, 2번, 1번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전진 방향 기준으로 해서 1번, 2번, 3번, 4번부터 이렇게 연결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기도 하고 위쪽에는 그 쭉 해서 이렇게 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재밌는 게 부저가 앞쪽에 있고요. 그라운드, 그러니까 요 앞에 구멍 뚫린 거 기준으로 부저 5V, 그라운드 5V, video in, 카메라를 신호가 들어오는 거죠. 카메라 in이 있고 그라운드 9V, 그 다음에 video out. 예. 그러니까 이쪽에 그라운드 9V video out은 이쪽 여기 앞에 세 개는 그 VTX에, 그리고 여기 세 개는 여기는 부저, 그리고 이쪽에 세 개는 카메라에 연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재밌는 게 S5번, S7번 있어요. S6번은 안 보이는데 S5번, S7번 있습니다. 시그널 단자거든요. 이거 포트는 아마 그 여러분들 그 리소스 매핑에서 아마 바꿔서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TX3, RX3, 그 다음에 DAC 있고, 여기 S6번이 여기 있네요. 네, S6번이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TX1, RX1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라운드 5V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그라운드 5V, 그 다음에 S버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아마 수신기를 연결할 수 있는 것 같고요. RSSI까지 하고 위쪽에 3.3V 하고 RX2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그라운드, 이게 좀 배치가 아니구나. RSSI 3.3V RX2, 이게 위쪽에는 이제 그 포커스가 안 맞나요? 포커스, 예, 맞춰야 되는데, 예, 포커스가 조금 뜨네요. 그러니 제가 손을 좀 올리고서 하고 있어서, 예. 그러니까 이쪽에는 그 여기 포트 RX2와 3.3V와 그라운드 단자를 통해 갖고 여러분 위성 수신기 있죠? DSMX 지원하는, 예, 스펙트럼 유연성 수신기 연결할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CL, SDA 단자 있고요. 그 다음에 TX, RX4, 5V 그라운드 LED, 이렇게 단자는 전면에 있는 게 답니다. 예, 뒤에는 단자가 없습니다. 뒤에는 단자가 없고 그냥 기본 회로 OSD 칩셋이 보이고요. 이게 아마 그 bluetooth 칩셋일 거고요. 자이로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gulator가 보이고요. regulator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regulator보다 조금 큰 게 들어가 있고, 예, capacitor 사이즈도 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요. 재밌는 거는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은 그 제품 설명에서는 여기에 LC 필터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LC 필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그 선명도가, 그 노이즈 제거 효과가 더 좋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전류를 공급을 합니다. 뭐죠? 뭐가 울리는데? 예. 전류를 공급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거는 여기 이제 3.3V, 5V, 4.5V가 나오네요. 4.5V 나오고 ESC 쪽으로 전원 들어가고 5V, 5V, 9V. 그러니까 VTX 쪽으로는 9V가 나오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5V가 나오고 해서 토탈 전류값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스펙상의 전류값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충분하게 전류를 사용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습니다. 예, 스펙상에서는 그 전류값이 지금 명확하게 안 나와 있어요. 몇 암페어까지 5V, 9V 쪽에 지원을 하는지, 예, 나와 있지 않고, 예, 특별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에 onboard data flash로 블랙박스용으로 2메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예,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2메가는.
<coughs> 예, 대략적으로 뭐 그 정도 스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기존에 설명드렸던 AIO들하고 뭐 특별히 다른 거는 없고요. 그 자이로는 MPU 6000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MPU 6000 자이로를 사용하고 있어서, 예, 뭐 연결했을 때 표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은 아마 비슷할 것 같습니다. bluetooth는 내장되어 있는 게 지원을 하니까 제가 가볍게 여러분들한테 테스트 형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luetooth를 연결을 하면 되니까 한번 Speedybee로 앱을 이용해서 제가 직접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를 위해서 굳이 6셀까지 넣지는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네, 제가 요런 배터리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2셀짜리 배터리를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집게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집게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전기 공급용 집게를 이용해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미끄러지거나 쏟아나지 않도록, 예, 살살 주의해서 연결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 테스트용이니까. 자, 전원이 들어온 게 보이고 깜빡깜빡 합니다. 예, 불빛이 깜빡깜빡 하고요. 제가 Speedybee 앱을 실행을 해서 bluetooth로 한번, 예, Speedybee 앱이고요. 조금 풀어볼까요? 자, 여기 불이 깜빡깜빡 하는데, 자, bluetooth를 버튼을 누르고, 예, 허용해 줘야죠. 예, 하면은 두 개가 나오는데 제일 위에 Speedybee가 딱 나옵니다. 그래서 해서 initializing 하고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가볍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대략적으로 상태가 나옵니다. 8.2V 전원 제가 2셀 연결했잖아요. 2셀 연결해서 지금 전원 들어오는 거 보이고요. 전압 표시되고 여기 지금 보면 위쪽에 8.2V 연결돼서 표시되고 있죠. 굉장히 단순하고 쉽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이 Speedybee 앱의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이로 기울어 있는 것도 정확히 표시가 되고 있고, 지금 움직이면, 예, 되는데 조금 위험하니까, 예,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설정 정보들, 기본 설정 정보들 UART 5번까지 여기 나와 있네요. 4번까지 지원한다고 되어 있는데, 예, 그 다음에 기본 설정 정보들 생각보다 bluetooth로 연결했어도 뭐 속도가 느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 Speedybee 앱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CLI가 돼요. 그래서 status 딱 하고 send 누르면, 예, status 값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예. 예, CPU 사용률 5%고요. 자이로 뭐 rate 값이라든지, 예, 자이로 accelerometer MPU 6000 들어가 있고요. CPU clock 기본 속도 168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버전을 한번 볼까요? 기본 버전을. 아이고.
Send. 자, SpeedyBee F4, SpeedyBee F4 Betaflight 3.3.2 버전이 올라가 있네요. 네, 이렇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ughs> 자, 이제 시대가, 좀 분리를 할게요. 네. 시대가 많이 변하고 <clears throat> 이런 기술들이 점점 더 가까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예전에 뭐 F1, F3 이렇게 Betaflight 이렇게 해서 그 FC를 쓰던 때에서 좀 더 발전을 해서 bluetooth 칩이 들어가서 이렇게 간편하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앱을 변경할 수 있는 요런, 예, 대표적 이런 게 아예 FC에 이렇게 내장이 되는, 예, 요런 게 있습니다. 그 하나로 뭐 그럴 일은 없지만 여기는 지금 보면은 bluetooth 칩셋 주변에다가 그 패드형 안테나가 없어요. 그러니까 라인 형태로 그려진 안테나가 없는데, 그래서 멀리서는 안 되고 가까이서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변경. 어차피 멀리서는 하지도 않을 거니까 설정 변경을. 네, 그래서 좀 근거리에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Speedybee 기존에 그 보았던, 잠시만요. 잠시만 제가 가지고 있는, 예, 여기 있네요. 제가 미리미리 챙겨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그때그때 생각날 때마다, <laughs> 예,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전에 한번 리뷰를 했던 Speedybee bluetooth 모듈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이제 케이블 형태로 아예 연결을 해서 이렇게 납땜을 해서 쓰는 방식으로 나왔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도 지금 잘 쓰면서 필요할 때만 장착해서 쓰도록 커넥터를 달아놨는데, 이런 방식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이렇게 이게 안테나거든요. 이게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는 금색 T처럼 둘러져 있는 게 안테나예요. 근데 여기는 그게 안 보여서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 안테나 테두리가 없어서 멀리서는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린 거고, 뭐 어쨌든 요런 제품들을 생산하다가 이제는 Speedybee가 이렇게 bluetooth가 내장되는 <coughs> 죄송합니다. AIO 타입의 FC를 내놨습니다. 기존에 어떤 뭐 그 FC들하고 뭐 비교를 해서 부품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것들이 하나도 없어서 편안하게 프리스타일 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외에는 뭐 특별하게, 재밌는 거는 LC 필터가 내장이 되어 있고 5V 9V를 출력 지원한다. 그러니까 카메라 쪽에서 들어오는 신호랑 나가는 신호를 모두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점들이 특이하고, 뭐 bootloader 버튼도 옆에 있고, 편의성을 상당히 생각한 FC가 아닌가 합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요새 유행하는 스타일로 이제 조금 여기다 고무 댐퍼 같은 거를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마운트 할 수 있도록 나왔다 그러면 조금 더 구조상 그러면은 아마 기판이 좀 더 커졌을 수도 있어요. 약간 넓어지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쉬운 거는 점은 요거 이제 그 납땜용 패드가 여기다가 그 저희 변속기 연결하잖아요. 변속기 납땜용 패드를 조금 좁아서 굵은 선 이제 한 18게이지 이상 18게이지 정도 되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쉽고요. 그 이상 16게이지는 뭐 너무 납땜할 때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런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고용량 변속기들이 많이 나오는 시점이라서 그런 점들이 좀 아쉽기는 한데, 지원하는 전류 용량, 허용하는 전류 용량에 비해서 납땜 패드가 조금 작다. 이쪽은 대신 무리가 없지만 그런 게 좀 아쉽고요. 구성품은 뭐 미리 봤는데 이 정도 들어 있습니다. 콘덴서 470짜리 하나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내부에 LC 필터가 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콘덴서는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쓰는 게 더 좋다는 얘기겠죠. 그만큼 아마 일반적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그리고 친절하게 와이어링, 이렇게 와이어링 가이드가 딱 인쇄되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와이어링 가이드가 친절하게 들어 있어서 여러분들 손쉽게 보시고 따라 하시면 <coughs> 손쉽게 빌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네요. 네, 뭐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뭐 특별히 더 말씀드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뭐 카드 같은 게 하나. 그리고 Speedybee 앱은 요즘은 필수인 것 같아요. 요즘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안드로이드든 iOS를 쓰든 요새 Speedybee 앱을 이용해 가지고서 필드에서 그 이제 세팅, 그러니까 OSD에서 이제는 프로파일 정도는 바꾸지만 급하게 뭔가 바꿔야 될 때 못 바꾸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할 수 있게 해주니까 Speedybee 앱은 아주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항상 필드 나갈 때 들고 나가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Speedybee F4 AIO FC 리뷰해 드렸습니다. 예쁘죠? 네. 케이스 포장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새 제가 지금 AIO FC들을 본의 아니게 많이 쓰는데 리뷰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스피디비는 앱을 만들고 같이 제공하기 때문에 점점 더 좋아질 거란 생각이 드네요. 예. 아마 bluetooth가 내장된 카메라도 나오면, 혹은 카메라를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요즘 앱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 카메라의 OSD 설정도 그렇게 변경할 수 있도록 나온다 그러면 정말, 예, 채널 변경도, 여기 채널 변경도 있거든요. 예, 그럼 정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빛대디였습니다.